야, 너 뭐하냐?
캐릭터 연구 중. 로봇도 아닌 게 갑자기 변신한 캐릭터라 성장 드라마로 괜찮을 것인가?
나한테 아직 기회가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이냐?
그냥 다시 시작할 용기가 없는 거 아니야? 금방 끝날 거라던 게 벌써 칠 년째야. 지겹지 않아? 이렇게 사는 거?
결혼하기로 했구나.
내일 미국 가기로 했어.
내일.
다행이다. 당신 생각보다 괜찮아 보여서. 가람이랑 캠핑 가기로 한 거 미안해.
너 어디야?
나 캠핑 왔어.
내가 갈까?
네가 왜 와? 가람이랑 왔는데. 금필아, 내 옆엔 이제 아무도 없다.
아직도 서툴어 웃음 짓지 않는.